안녕하세요.
똥손으로 일상을 그려내는
드로잉 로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엉뚱방탕입니다. 오늘은 선연습을 해볼까 해요. 선연습을 갑자기 중간에 끼워 넣은 이유는 선연습을 미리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선연습을 하는 이유 중에 중요한 것은 그림을 별로 그려보지 않은 분들은 안 좋은 습관의 선을 쓸 때가 많아요. 예를 들면 이런 선 느낌이에요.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선을 쓴다든가 아니면 이런 식의 선들을 쓰는 걸 말하거든요. 이런 식의 선들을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선 연습을 충분히 하고 또 그림을 많이 그려본 후에 나만의 선 느낌은 이런 게 좋겠다라고 하면 그때는 괜찮겠지만 처음 그림을 그리는 단계에서는 선의 느낌을 조금 더 차분하고 느리게 하는 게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쁜 선을 그리기 힘들다 또는 내가 그리면 늘 그림이 별로 같다 뭐 이런 생각 때문에 그림 그리는 게 꺼려지시는 분들은 이 선 연습을 먼저 해보시고 그리고 그림을 그려보셨으면 해요. 자, 엉뚱방탕이 알려드리는 엉뚱방탕만의 선 연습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자, 종이를 사 등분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종이를 반을 접고 그리고 또 반을 접고 해서 이렇게 펼 거예요. 자, 이렇게 접어서 세로로 펴주세요. 그리고 선연습 네 가지를 각각 해볼 거예요. 지금 첫 번째 이 구역에다가 선을 그려볼까 합니다. 선을 그리기 전에 중요한 세 가지를 안내 드릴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잘 들으시고 세 가지를 지키면서 꼭 선을 그려주세요. 첫 번째는 선은 시작부터 끝나는 점까지 그릴 때 중간에 한 번도 멈추거나 그리고 또는 끊거나 하지 않고 한 선으로 그려주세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선을 그려볼게요.
두 번째, 선을 그릴 때는 속도를 조금 느리게 그리고 처음과 끝의 속도가 비슷하게 느껴지도록 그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린 선과 쌀알 두께 정도의 틈을 주고, 자, 쌀이 이렇게 있으면, 자, 요 정도의 두께를 주고 그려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시작부터 끝까지 한 번에 간다. 중간에 끊어지면 안 돼요. 두 번째는 처음부터 끝까지 느리고 비슷한 속도로 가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펜이 종이를 누를 때의 압력을 일정하게 한다라고 생각하고 해주세요. 일반적으로 이런 펜은 압력의 차이가 잘 나진 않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세 가지의 규칙을 지키면서 여기에서부터 이 면의 끝까지를 쭉 선을 한번 연습해 보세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주시면 좋겠어요. 선을 그리면서 내 선은 왜 이렇게 삐뚤삐뚤할까 이런 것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예쁜 선은 곧은 직선이다 또는 울퉁불퉁하지 않게 그리는 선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계셔서 그런 게 어느 정도 컴플렉스로 작용하게 되고 그 컴플렉스 때문에 그림 그리는 걸 두려워하게 돼요. 그래서 선을 쓰면서 저는 그래도 조금 직선에 가깝게 지금 쓰고 있는 편이지만 그리면서 예를 들면 이렇게 휘어진다, 이렇게 휘어진다, 어휴 큰일 났네, 다시 그냥 원래 자리로 돌아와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휘어졌으면 간격을 조금 띄워서 이렇게 틈을 충분히 주고 그려보세요.
선 연습을 할 때의 펜은 잉크가 잘 나오는 펜이면 좋겠어요. 그래서 볼펜 종류 중에도 잘 나올 수 있겠지만 뭐 괜찮으면 상관없고, 혹시 이렇게 선을 써보는데 쭉 줄을 긋는데 중간에 선이 끊어지는 것처럼 나오거나 잉크가 어떨 때는 좀 잘 안 나와서 희미하게 보이거나 그런 펜이라면 안 좋아요. 그리고 쉽게 구할 수 있는 펜 중에는 그냥 수성 플러스 펜, 이런 펜도 저는 추천해요. 아주 좋습니다. 그런 펜으로 이렇게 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 면의 끝부분까지 이렇게 그려보세요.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선 연습을 해보는데 선 연습에 집중하다 보면 잡생각이 안 나요. <laughs> 자, 첫 번째 선 연습이 끝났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선 연습을 해볼게요. 두 번째 선 연습은 이제 끌어당기는 선을 써볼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끌어당기듯이 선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자, 선을 그려볼게요. 세 가지를 지키셔야 됩니다. 자, 자, 끌어당기는 선을 그릴 때에도 마찬가지로 선은 처음부터 끝나는 부분까지 중간에 멈추지 말고 그려주시고, 선의 속도는 약간 느리게, 그리고 만약에 어느 정도 느리게 하는 게 좋은지 감을 못 잡겠다라고 하시면 그냥 제가 사용하는 선의 속도처럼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선 연습을 모두 마쳤어요. 그리고 이제 어, 세 번째와 네 번째 선 연습을 잠시 후에 진행하겠습니다. 자, 어, 세 번째 선 연습은 이렇게 가로로 돌려서 해볼까 해요. 세 번째 선 연습은 한번 꺾는 선을 그려볼 거예요. 꺾는 선이란 이렇게 그릴 예정입니다. 여기서부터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다가 중간쯤 오는 곳에서부터 다시 공이 반사하듯이 이렇게 나가주는 선이에요. 그렇게 선을 한번 꺾어주고 그 꺾어진 선을 계속 반복하는 연습을 해볼 겁니다. 자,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중간쯤까지 오면 한번 꺾어서 다시 이렇게까지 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반복해 나갈 겁니다. 그리는 동안 신경 써야 될 게 좀 많이 있어요. 뭐냐면 지금까지 직선 그릴 때에는 시작과 끝의 방향만 쭉 한 번에 그리고 나면 끝이었지만 지금은 한 번 꺾일 때의 각도가 내가 적절한지 그리고 이 간격 유지가 잘 되고 있는지를 보면서 쭉 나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처음과 두 번째 선을 그릴 때 선과 선이 이렇게 맞닿은 적이 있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선과 선이 이렇게 닿으면 조금 안 예쁜 느낌이 나요. 그래서 특별하게 그렇게 선이 닿아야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선이 딱 닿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선이 안 닿게 그려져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접촉사고라고 해요. 이 선도 이 끝까지 갈 때 한 번도 접촉사고 나지 않고 그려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다가 잠깐 멈추고 이렇게 가겠죠? 자, 한번 해보세요. 가다가 잠깐 멈추고 방향을 틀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서 이 방향 트는 각도들이 잘 유지가 되어야 처음부터 끝까지 이 선이 이렇게 가게 될 거예요. 근데 그리다 보면 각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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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어나거나 또는 꺾이는 점이 수평 이렇게 가지 않고 한쪽 방향으로 올라가거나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으로는 그런 일들이 안 생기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려보셔야지 돼요. 그래서 그냥 직선 그리기보다는 조금 더 까다로워요. 하지만 그리고 나면 느낌이 새로울 거예요.
음, 잘 좀 나와줘라 잉크야.
아, 이렇게 다 끝을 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칸에다가 마지막 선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금까지 이만큼 그리는 동안 지켜야 될 세 가지의 원칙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선은 시작하면, 시작하면 끝나는 곳까지 멈추지 않고 한 선으로 쭉 그려준다. 그리고 선의 속도는 약간 느리게 하면서 끝까지 같은 속도로 가준다. 그리고 그것은 모든 선을 그릴 때 마찬가지예요. 또한 펜이 종이를 누르는 압력을 일정하게 해서 계속 똑같은 느낌의 선이 그려지도록 잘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선 연습은 처음 그렸던 요 세 가지와 몹시 다른 게 나올 겁니다. 뭐냐면 중심에서부터 계속 회전하는 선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이 선이 나중에 이 면의 가장자리에 딱 닿을 때까지 한 번에 그릴 거예요. 그래서 몹시 긴 선을 그리기 때문에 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그리는 중에 주의해야 될 또 하나가 있어요. 바로 선을 그리는 동안 선과 선이 혹시나 간격이 비슷하게 유지돼야 되는데 좁아지다가 넓어지다 할 수 있지만 이게 탁 접촉사고가 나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한번 그려주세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그려주세요.
처음에 이렇게 그릴 때에는 손가락 조금만 움직이면 되는 것 같지만 이제 계속 원이 점점점 커지다 보면 이젠 손목이 움직여야 되고, 그리고 좀 더 커지다 보면 이젠 손목도 제자리에 있지 못하고 조금씩 이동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그리다 보면 눈이 빙글빙글 돌아요. 저도 지금 벌써부터 눈이 돌아요. 그리다가 힘들다고 또는 귀찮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이 선이 나중에 가장자리에 닿아서 멈출 때까지 자, 끈기 있게 잘 참고 그려주세요. 힘들어서 멈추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한번 끝까지 가봐요.
끝. 저는 이렇게 네 번째 선 연습을 끝냈습니다. 자, 이렇게 선 연습을 끝낸 느낌이 어떠세요? 선의 느낌이 마음에 안 드실 수 있어요. 왜 이렇게 울퉁불퉁할까? 또는 선과 선의 간격은 제멋대로 변할까? 또는 어떨 때에는 선이 끊어지거나 또는 선과 선이 닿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걸 보고 너무 실망하지 말고, 왜냐하면 이런 선 연습을 아마 처음 해보셨을 테니까. 그리고 이렇게 느리게 진지하게 천천히 자기의 선을 느껴가면서 그려보는 경험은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이 선 연습은 지금 가장 기초적인 단계로 이렇게만 해봤고, 그 다음 해보고 싶은 선 연습들이 있는데 그것은 다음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함께 연습해 주셔서 수고 많으셨습니다.